현재 시간 4시 49분, 5시에 산행 출발할 예정입니다. 오늘 산행은 태백산 일출을 보려고 지금 5시에 출발할 계획입니다. 볼 수 있을까? 간밤에 눈이 왔고요. 여기 현재 온도는 영하 13도입니다. 손이 얼어요.
오늘 태백산 산행 코스는 유일사 입구 주차장에서 시작하여 태백사, 유일사, 태백산, 천제단까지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태백산 산행 출발합니다. 자, 현재 시간 5시. 천제단 4km네. 태백산 멋진인생 제임스 100대명산 74호 태백산 산행 출발했습니다. 5시 5분입니다. 지금 태백산은 영하 13도고요. 바람이 매섭게 불고 있어요. 간밤에 눈이 살짝 내렸고 여차하면 얼어 죽게 생겼네요, 날씨가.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여기는 지금도 눈발이 날리고 있어요. 아직은 바닥에 눈이 많지 않네. 태백사입니다, 여기는. 태백사. 지금부터 태백산 국립공원 입장이 시작되겠습니다. 계속이를 통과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눈이 좀 많이 쌓였네요. 자, 유일사 주차장에서 600m 왔고요. 천제단 3.4km 나왔습니다. 유일사 1.8km. 자, 유일사 주차장에서 1km 왔고요. 천제단 3km 남았습니다. 유일사 1.4km. 유일사 쉼터 두 번째입니다. 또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유일사 3번 휴게소입니다.
자, 유일사 거의 다 와가는데 여기는 눈이 한 3cm 정도 쌓였어요. 지금도 눈발이 계속 날리고 있습니다. 고도가 좀 높아지니까 썰매 금지라고 써놨습니다. 심정지 사망사고 발생 구간. 자, 유일사에 거의 다 왔습니다. 유일사의 유래입니다. 글씨를 너무 작게 써놔서 잘 안 보이네. 자, 유일사에 다 왔습니다. 자, 천제단 1.7km 남았고요. 유일사는 100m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돌길이고 산길입니다. 여태까지 지루한 시멘트길. 유일사까지 1시간 걸린데, 천제단 1.4km 남았고요. 유일사 400m, 유일사 주차장에서는 2.6km 왔습니다. 반 이상 왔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주목군락지입니다. 자, 태백산 주목군락지에 왔습니다. 논동이 피고 있고요. 눈이 한 여기는 10cm 정도 쌓였습니다. 천제단 700m 나왔습니다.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 정상에서 해보기는 힘들 것 같은데.
얼굴이 안 나올.
자, 태백산 장군봉에 도착했습니다. 해가 금방 뜰 것 같고요. 태백산 장군봉입니다. 자, 해가 뜨고 있어요. 태백산 일출입니다. 온 세상의 평화와 제임스 가정의 행복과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행복한 우리 가정 행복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 명산 74호 태백산 최고봉 장군봉에서 일출을 맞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천제단 일출입니다. 천제단 중에 지금 구름이 억수로 밀려오고 있어요. 진짜. 이야, 이거 여차하면 못 볼 뻔했습니다. 지금 장군봉에는 여러분들이 오셨어요. 아, 진짜 새벽 5시에 올라오지 않으면 이걸 볼 수가 없어요. 자, 상고대가 많이 피었고요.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일출 장관입니다. 태백산 일출. 천제단에서 본 전망입니다. 해가 떠가지고 좋네. 비단봉, 매봉산, 태백시, 전화산, 백병산, 문수봉. 자, 해가 떠 있는 천제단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천제단입니다. 아, 상고대 멋집니다. 아따. 자, 천제단에서 다시 장군봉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이제 산행을 마쳤고요. 집에 가는 일만 남았어요. 상고대 이쁘게 폈죠? 자, 여러분들은 손 한번 안 시렵게 지금 태백산 상고대를 보고 계십니다. 손은 제임스가 시렵습니다. 아따, 상고대 이쁘다. 자, 태백산 산행을 마치고 이제 하산길입니다. 아, 정상은 진짜 영하 한 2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주목입니다. 주목입니다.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간다는 주목. 얘는 죽어서 천년을 가겠습니다. 여기가 주목군락지입니다. 아까 올라오면서는 바빠가지고 일출 보기 위해서 바빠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지금은 널널합니다.
아, 너무 멋지죠? 태백산 정상에서 20m 내려온 지점입니다. 겨울 동화에 나오는 그런 백설세계. 자, 여기가 주목군락지입니다. 주목군락지 실컷 찍고 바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산봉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현재 2시간 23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3.8km 평균 속도.
자, 백운산 운탄고도, 만항재 함백산, 비단봉, 매봉산, 태백시 유일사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8시 6분. 유일사 휴게소에서 뭐 좀 먹고 가겠습니다. 배고파 죽겠습니다. 아, 주목나무 되게 크네. 둘레가 한 3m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유일사 지나서 아까 올라올 때는 잘 안 보이던 눈길이 아주 잘 보입니다. 뿌드득 뿌드득 발걸음 소리가 경쾌합니다. 하산 중입니다. <laughs> 태백산 장군봉에서 일출을 보다니, 아, 멋진 인생 제임스입니다. 감사합니다. 햇님. <laughs> 태백산 산신령님도 감사합니다. 태백산이 얼마나 추운지 알겠죠? 물 한 방울 셀 데 없이 다 얼었습니다. 자, 산행을 마쳤습니다. 현재 시간 8시 40분. 3시간 40분 걸렸네요. 해가 중천에 떴네. 아, 힘든 산행이었습니다. 오늘 태백산 하산주는 내연산 동동주입니다. 오늘 새벽 산행했기 때문에 집에 일찍 도착했어요. 집에서 삼겹살 라면과 내연산 동동주 궁합이 딱 맞습니다.